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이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스튜디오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임대료가 저렴하고 관고동 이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이 많으며 저희는 개인적으로 사무실, 뷰티샵, 학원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관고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팔십육 제곱미터 약 스물여섯 평이며 층수는 이 층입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냉난방기 비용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관리비는 오천 원이고 수도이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추천 업종은 사무실, 뷰티샵, 학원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며 평수가 넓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자, 지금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이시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스튜디오 겸 작업실로 운영 중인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평수와 구조가 아주 잘 빠져 있고요. 공간 분리도 아주 잘 되어 있고 내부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뭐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보증금과 월세도 아주 저렴하고 그 다음에 시내 인근 대로변 이 층에 위치해 있어서 뭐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고 유동성도 없는 편이 아니라서요. 장사하기 아주 좋습니다. 주변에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도 위치해 있는 그런 상가 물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은 상가 내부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뭐 요쪽 공간이 이제 뭐 테이블 있고 뭐 약간 뭐 고객들 미팅하는 그런 공간의 모습이시고요. 저기에 스탠드 냉난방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천정 보시면 레일 조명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를 뭐 학원이나 아니면은 뷰티샵 그런 업종을 뭐 강추해드리는 그런 물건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이렇게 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구조가 아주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반대편으로 가서 보셔도 어, 구조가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상가 이렇게 옆쪽을 보시면 공간이 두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은 왼쪽 공간부터 가서 보시면 이쪽도 뭐 작업실로 활용하신 그런 공간의 모습이시고요. 여기도 뭐 천정에 이렇게 레일 조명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전등은 없는데 레일 조명 같은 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구조가, 그 다음에 옆에 공간으로 가서 보시면 자, 여기도 이제 작업실로 영업 중이신 그런 공간의 모습이시고요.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서 뭐 학원 같은 것도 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뷰티샵을 해도 뭐 시술실이랑 대기실 이렇게 따로 둘 수 있어서 뭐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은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작업실이고, 그 다음에 나와서 이쪽 공간을 보시면 이쪽은 그냥 휴게실 겸 탕비실 그 개념의 그런 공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쉬는 의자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도 선반이랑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의 모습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평수가 넓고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한 현재 렌탈샵 스튜디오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이며, 저희는 개인적으로 사무실, 뷰티샵, 학원 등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